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이천십사 년 유월부터 십 년 넘게 방치된 속초항 국제여객터미널이 다시 문을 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경매 매물이 되는 등 부침을 겪다 강원도가 소유권을 산 뒤 올해 예산을 반영해 리모델링을 시작한다고 하는데요. 이아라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굳게 닫힌 출국장 문, 먼지 쌓인 바닥에는 쓰레기가 널브러져 있습니다. 한때 중국 보따리 상들로 가득했던 곳이지만 이렇게 십 년 넘게 방치되고 있습니다. 한 북방항로 선사가 건물을 지어 활용했던 속초항 국제여객 터미널입니다. 이천 년 문을 열어 이천육 년에는 육만 사천여 명의 승객이 이용하며 오천오백 티이유급 컨테이너가 오가는 등 활황을 맞았습니다. 그러나 터미널을 지었던 해운사가 부도를 맞고 다른 해운사가 이어받은 지 이 년 만에 세월호 참사가 발생하는 등 악재가 겹친 끝에 결국 이천십사 년 유월 문을 닫았습니다. 이후 십 년간 방치됐던 이 터미널이 오랜 침체를 벗고 새단장합니다. 과거 땅은 강원도, 건물은 민간이 소유하는 등 복잡한 상황 탓에 손을 댈 수 없었지만 이 년 전 강원도가 건물을 사면서 소유권이 정리됐습니다. 강원도는 올해 예산에 이십억 원을 반영했고 추가 경정 예산 십억 원 등을 반영해 올해 안에 리모델링을 마친다는 계획입니다.
화물을 중고차밖에 하지를 못하고 있거든요. 부지가 적어서. 이쪽에서 만약에 리모델링 한 후에 운행을 한다면 어, 여객은 물론 어, 중고 자동차, 소형 어, 컨테이너가 같이 운영되기 때문에.
임시로 국제 크루즈 터미널을 쓰고 있는 속초 블라디보스토크 카페리 노선도 국제 여객 터미널에 자리를 잡게 돼 항로를 안정적으로 이어갈 수 있게 됩니다. 특히 지난해 팔월 첫 출항 이후 중고차 수출 청신호가 들어온 속초항이 동북아 물류중심 항만으로 성장하는 기반이 마련될 것으로 속초시는 기대하고 있습니다.
스토어 세일을 통해서 어, 화물과 그 여객 유출을 통해서 현재 그 운영 중인 그 카페리 항로를 정상화를 좀 도모하고요. 그다음에 보세구역 재지정을 통해서 또 화물 처리에도 원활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노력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강원도는 바로 옆 연안여객터미널이 소송을 거쳐 올해 유월 안에 철거될 가능성이 큰 만큼 두 터미널을 통합해서 운영하는 방안도 고려하고 있습니다. 여객터미널과 크루즈터미널 활성화로 속초시가 북방항로의 중심지로 거듭날 수 있을지 지역사회의 기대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아라입니다.
지난해 영월군의회가 제대로 된 심사도 받지 않는 외유성 연수로 도마에 올랐고 춘천시의회를 비롯한 다른 지역에서도 해외 연수와 관련된 잡음이 끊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올해도 지난해와 다를 바 없이 해외 연수 예산이 세워졌습니다. 이병선 기자입니다.
지난해 십일월 영월군의회 의원 다섯 명은 호주로 오박 칠일 공무 국외 출장, 이른바 선진지 견학을 떠났습니다. 관광지 방문 일정이 태반인 이 출장을 심사했던 심사위원회에서는 외유성인지를 판단하는 대신 이런 농담이 오갔습니다.
이 호주 이런 데 갔다 오시면은 뭐 술도 한 병 갔다가 그러 그 직원들 뭐 한 병씩 갖다 이래 한잔 하고 이럽니까? 아니 그게 있으면은 뭐 통과시키고 그렇지 않으면 아예.
이에 앞서 팔월 춘천에서는 불과 네 달 전에 시장이 방문 일정을 잡았다가 의원들이 반려하는 바람에 가지 못했던 미국 은퇴자 마을을 의원들이 방문해 논란을 빚었습니다. 심지어 일부 일정은 외유성이란 지적이 나왔지만 출장 후 평가받겠다며 강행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정책으로 나오지 않냐만 이렇게 보게 되면은 아무것도 못해요, 저희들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그런 부분을 조금씩 배워서 보고.
외유성 논란에도 올해 예산은 요지부동입니다. 영월군 의회 의원 국외여비 예산은 의원 일 인당 지난해보다 만 사천 원 적은 인당 오백십만 원, 총 삼천오백칠십만 원이고 다른 지자체 역시 대부분 작년 수준을 유지했습니다. 내부에서도 의문이라는 의견이 나옵니다. 한 기초의회 의원은 올해는 상반기에 지방선거가 있기 때문에 해외에 나갈 여유가 없고 다음 대수로 넘어가더라도 임기 첫 해부터 해외 연수 계획을 잡는 게 맞는가 싶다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고 예산을 심사하는 의회 예산결산특별위원회에서 제대로 들여다보는 것도 아닙니다. 해외 연수 관련 예산은 의회 사무국 또는 의회 사무과 예산에 포함되는데 상임위원회에 운영위원회가 있는 강원도의회나 춘천 강릉시의회는 운영위 단계에서만 심사할 뿐 예결특위에는 상정되지 않고 영월이나 횡성군의회처럼 별도 상임위가 없는 곳은 아예 공식적인 예산 심사가 열리지 않습니다. 원주시의회처럼 상임위를 거쳐 예결특위에 상정하지만 무사 통과하는 곳도 있습니다.
질의할 의원 없으십니까? 안 계시면 의회 사무국 송환 예산안에 대한 심사를 마치겠습니다. 유창호 국장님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특별히 의회 사무국 예산만 예결특위에서 다루지 않아야 할 규정 같은 건 없습니다. 담당자들은 입을 모아 관행이라고 하지만 자신들이 쓸 예산에만 관대한 관행이라는 비판이 나옵니다.
사무국 예산은 이렇게 패싱하고 아, 제대로 심의하지 않고 의결하는 것은 예산을 감시하고 견제해야 될 아, 의원의 역할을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 아닌가.
놀러가는데 세금을 쓴다는 비판이 해마다 쏟아지는데 심의도 견제도 없는 예산은 올해도 굳건합니다. MBC 뉴스 이병선입니다.
요즘 무인 뽑기방이 부쩍 늘었는데요. 손님을 끌어들여 상권을 살릴 거란 기대가 있는 반면 청소년들의 중독을 부추긴다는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김준겸 기자가 현장 취재했습니다.
어두컴컴한 밤 춘천의 한 무인 뽑기방. 사람들이 인형 뽑기 삼매경에 빠져 있습니다. 청소년들도 눈에 띕니다. 밤 열 시를 넘긴 시간입니다. 청소년들의 무인 뽑기방 출입이 금지된 시간인데 청소년들을 쉽게 만나볼 수 있었습니다. 청소년들의 안전을 위해 밤 열 시 이후에는 출입이 금지되지만 관리나 단속이 이뤄지지 않고 있는 겁니다.
학교 끝나고 친구들이랑 놀다가 이제 집 가기 전에 잠깐 들려서 좀 하는 편이에요. 위험한 것도 아니라고 생각해가지고 그래서 좀 규제가 없어도 된다고 생각해요.
무인 뽑기방은 카드만 있으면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어 손맛에 중독되는 청소년들도 적지 않습니다.
도박처럼 <laughs> 한 번 더 넣으면 할 수 있지 않을까. 갖고 싶은 게 있어서 친구랑 돈을 합쳐서 될 때까지. 그
액수는 얼마 정도까지 넣었어요?
한 십오만 원?
이런 무인 뽑기방은 최근 몇 년 사이 우후죽순 들어섰습니다. 춘천의 대표 상권인 명동 거리의 경우 입구부터 칠십 미터에 이르는 거리에 무인 뽑기방이 다섯 개나 입점한 상태입니다. 실제 무인 뽑기방이 포함된 전국의 청소년 게임 제공업소는 지난해 팔월 기준 오천구백여 개로 이 년 전보다 구백여 개나 늘었습니다. 주변 상인들은 기대 반 걱정 반입니다.
그 장점은 뭐 어차피 그래도 공실이 있는 것보다는 좀 낫다는 평이고, 이거는 유행 따라 금방 없어질 가게야. 인지도가 높은 브랜드 뭐 의류점이나 이런 게 좀 들어오고 그게 좀 활성화되면은 좋은데.
이러는 사이 무인 뽑기방이 청소년 일탈 장소로 악용될 우려가 커지고 있습니다.
업주들에게 지속적인 교육과 어떤 인식 개선, 법률적인 어떤 지원들 또는 무조건 규제가 아니라 대안적인 어떤 방안을 만들어내는 이러한 그 지속적인 연구와 대책이 시급히 필요하다고 보여져요.
무인 뽑기방이 급증하자 게임물 관리위원회는 청소년 야간 출입과 사행성 조장에 대한 단속을 강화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김준겸입니다.
양양군의회 모 의원의 가족이 운영하는 업체가 연루된 수의계약 의혹 제기 민원이 경찰에 접수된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양양군 홈페이지 자유게시판과 국민신문고에는 양양군 의원 가족 또는 특수관계인이 관여된 법인들이 만월산 풍력발전 공사 과정에서 수의계약을 수주했다는 의혹과 인허가 담당 공무원들의 접대 의혹 제기 글이 지난달 올라왔는데 경찰청은 국민신문고에 해당 민원을 접수했습니다. 이에 대해 더불어민주당 속인고향지역위원회는 보도자료를 내고 국가수사기관은 양양군의 인허가 업무와 지방계약 사무의 공정성을 무너뜨린 권력형 카르텔을 철저히 수사하라고 촉구했습니다. 앞서 인터넷 언론 뉴시스는 최근 오 년 동안 모 의원 배우자와 연관된 것으로 지목된 세 개 업체가 이백팔십여 건 삼백삼십구억여 원을 수의계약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음주운전으로 공개 사과까지 했던 원주 지역구의 류인출 강원도 의원이 또다시 음주운전으로 적발됐습니다. 류 의원은 지난달 이십삼 일 밤 열한 시쯤 원주시 단구동의 한 아파트 인근에서 음주 상태에서 운전을 하다 주차된 차량과 접촉사고를 냈습니다. 출동한 경찰이 음주 측정을 한 결과 혈중 알코올 농도 영 점 영오 퍼센트로 면허 정지 수준이었던 걸로 확인됐습니다. 류 의원은 사건 직후 당을 탈당했고 이번 음주운전에 책임을 지고 다음 지방선거에 불출마하겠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동해 중부 해상에 강풍을 동반한 높은 너울이 유입될 것으로 예상돼 연안 안전사고 위험예보 주의보가 발령됐습니다. 속초해경은 갯바위와 방파제, 테트라포드 등 해안가 접근을 자제해달라며 특히 사진 촬영이나 낚시 등으로 위험지역에 들어가지 않도록 해달라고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해경은 파출소와 경비함정을 중심으로 연안 취약해역과 위험구역에 대한 안전 순찰을 강화합니다. 동해해경이 해상 인명피해를 예방한 육군 제이십삼 경비여단 전진욱 상사에게 표창을 수여했습니다. 전 상사는 지난달 이십이 일 동해 한섬 해변에서 술에 취한 채 바다 쪽으로 이동하던 사람을 발견한 뒤 해양경찰서와 함께 인명사고를 막았습니다. 동해해경은 빈틈없는 해안 감시로 사고를 막은 육군 제이십삼 경비여단 이 대대에 깊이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협업 체계를 통해 안전사고를 예방해 나갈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공군 제십팔 전투비행단의 기종 변경과 활주로 공사로 비행기 운항이 중단되면서 올해 군소음 피해 보상 대상과 금액이 대폭 축소됩니다. 강릉시는 소음 피해가 가장 심한 일 종 구역은 보상금을 가장 낮은 삼 종 수준으로 감액하고 기존 이 종과 삼 종 구역은 지급 대상에서 제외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따라 보상 대상자는 지난해 사만 사천 명에서 올해 삼천여 명으로 크게 줄어들며 접수는 오는 십이 일부터 별도의 읍면동 창구 없이 내곡동 보상지원센터나 온라인을 통해서만 가능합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